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이천이십 수능특강 영어 이십일 강의 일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법상 어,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니까 문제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One possible disaster 주어겠죠. 그 다음에 resulting from warmer temperature in north, northern area니까 북쪽 지역의 따뜻한 기온으로부터 일어나는, 그거로부터 결과가 초래되는 한 가지 가능한 재앙은, 그러니까 여기 is 맞죠? 예, 주어가 disaster니까 맞고요. 자, 이 번 가볼게요. The Atlantic Conveyor. 아, 이거는 그냥 근데 내용이 너무 어려워서 그냥 내용 하면서 같이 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다시 북쪽 지역의 따뜻한 기온으로부터 초래되는 한 가지 가능한 재앙이에요. 재앙은 잠재적인 tipping point이다. Tipping point는 여기 써있죠. 균형을 깨뜨리는 극적인 변화의 시작점. 근데 이 tipping point가 associated with the Greenland ice sheet. 어, 그린랜드 ice sheet는 그린랜드의 빙상이죠. 빙상. 빙상과 연관된 tipping point이다. 쉽게 얘기하면 어, 북쪽 지역이 물이 따뜻해지면은 음, 빙상 그 그린랜드의 빙상과 연결된 tipping point가 뭔가 문제가 된다. 그러니까 극적으로 뭔가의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재앙이다, disaster라고 얘기를 한 것이고. 이 Atlantic Conveyor Belt는 어, 다시 그러면 이게 이 Atlantic Conveyor Belt라는 게 뭐냐면 이거 여러분들 음, 잠깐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이걸 보면은 이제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라는 게 뭔지 아시죠? 이렇게 벨트가 이게 물건을 싣고서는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거. 그래서 이게 이제 컨베이어 벨트라는 개념인 거죠. 모든 바다는요, 대서양, 인도양, 태평양은 바다의 물은 이렇게 어, 따뜻한 물이 흘러가면은 다시 찬물로 바꿔서 오고 막 이런 흐름이 있어요. 아시죠? 여러분 대충은 아시잖아요. 그렇죠? 저도 뭐 잘은 모르지만 이런 걸 이제 컨베이어 벨트로 연결되어 있다. 모든 바다는. 그 중에서 Atlantic Conveyor Belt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해됐죠? 그럼 다시 이 Atlantic Conveyor Belt가 구성되어 있대요. 뭐로? 따뜻한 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니까 북미의 그 멕시코 만류로, 이게 Gulf Scre Stream이 멕시코 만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가장 세상에서 가장 그 변화가 복잡한 어 그 물이라고 합니다. 이 멕시코 만류가. 여기에서 멕시코 만류로 북미에 있는 동쪽 해안가에서 따뜻한 물이 올라갔다가 그린랜드 근처에서 만 피트 정도 떨어져요. 물이 올라갔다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다시 적도 부근으로 와요. 다시 지도를 좀 보면 어, 이쪽이 이제 북미죠. 캐나다 이쪽이 북미죠. 여기로 왔다가 North Atlantic Ocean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그린랜드 있죠. 이 그린랜드로 여기 북미 쪽에 있다가 그린랜드 쪽으로 가요. 그러면 올라갔다가 내려갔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적도가 여기 있죠. Equator. 여기까지 흘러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흐름을 가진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 북, 북미로 갔다가 여기 그린랜드까지 갔다가 북미로 올, 여기서 올라가고 그린랜드에서 내려오고 다시 적도로 가서 올라가고 이렇게 흐- 흐름을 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대충 이해가죠? 네, 대충만 이해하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봤던 내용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북미에서 올라갔다가 멕시코 만류로서 그리고 그린랜드에서 내려갔다가 다시 적도로 돌아온다. 그러면 적도에서, 적도는 이제 따뜻한 나라잖아요. 따뜻한 곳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적도에서 이것은 다시 데워지고 다시 올라간다. 그죠? 여기까지는 이제 이해되고, 자, 그다음 where이 나왔는데 where는 관계 부사죠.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하면 맞는데 warms and rise가 따뜻해지고 데워지고 올라간다라고 했으니까 완벽한 문장인 것 같아요. 자, 그다음 large amount of fresh water, 민물의 많은 양이 enter, 언뜻 보면 맞는 것 같은데요. Enter the North Atlantic off Greenland as the ice melts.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 이게 좀 어렵습니다. 여기서 끊기고 얘가 주어, 그 다음에 동사가 could shut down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래서 이게 틀렸어요. enter가. 그러니까 어, large amount of fresh water that 이렇게 바뀌거나 아니면은 아니 that으로 바뀌면은 that enters 이렇게 바뀌거나 fresh water니까 아니면은 that enters가 아니라 그냥 entering 이렇게 분사로 바꿔줄 수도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얼음이 녹았을 때 어, 북쪽 대서양에서 그 그린랜드 쪽 북쪽 대서양에서 대서양으로 들어오는 엄청난 양의 민물이 could shut down, 닫아버릴 수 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를. 이거 아까 했었던 이 벨트를 닫아버릴 수 있다는 거죠. 후, 닫아버린다는 것은 순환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민물은요, 소금물처럼 가라앉지가 않기 때문에. 예, 소금물이 아니니까 소금보다 가볍죠. 예, 그러니까 위에 뜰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정도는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가라앉기, 가라앉고 막 이렇게 순환이 돼야 되는데 얼음이 녹아버리면서 그 위에 있는 차가운 물이 어, 민물이 돼버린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가라앉지 않아서 순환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셧다운 한다는 게 그 말이에요. 순환이 안 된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this could, 이것이 뭘 야기할 수 있냐 하면 북미와 유럽에서 그 Ice Age, 빙하 시대를 이야기할 수 있다. 예전에 뭐 투마로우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를 참고하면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근데 온난화 지구, 이게 지구 온난화 때문에 물이 더워져서 그런 건데 얼음이 녹아서. 근데 상당히 그 빙하 시대가 생겨난다는 것은 되게 아이러니한 뭔가 좀 역설적인 그런 결과잖아요. 지구 온난화에. 그죠? 예, 정답은 이제 삼 번이 맞았고요. 좀 더 볼게요. But one associated in the past with the conveyor belt shutdown. 과거에 컨베이어 벨트가 닫힌 것과 연관된 그러한 one이었다. 이 one이 가리키는 것은 consequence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구 온난화의 되게 역설적인 결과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컨베이어 벨트가 아까 일어났던 이런 과정 속에서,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일어났던 이런 과정 속에서 닫힌 그런 결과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이거 사 번은 뭘 말하는 거냐면은 one이 가리키는 것은 일단 consequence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associated는 앞에 있는 one을 꾸며주게 되겠고요. 자, 기후 과학자들은 걱정했다. 뭐에 대해서? 가능성에 대해서. 몇십 년 전에. 그리고 결정했다. 어, 한 십 년 전에. 자, 뭘 결정했냐 하면 이건 decide that이에요. that 이하를 결정했다니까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 되는 겁니다. It was very unlikely. 가능성이, 그러니까 몇십 년 전에 이러한 가능성, 다시 빙하 시대가 올 수 있는 가능성을 걱정했으나 가능성이 적다라고 결론을 지은 거죠. 그런데 이제는 다시 한번 걱정을 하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죠. 됐어요. 예, 어느 정도 제가 열심히 했는데 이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완벽하게 아는 부분은 아니라서 공부하면서 한 거라서. 자, 됐고요. 어, 단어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단어 정리 좀 할게요. Disaster는 재앙이죠. Potential 잠재적인. 이게 result from 뭐뭐로부터 초래된 이런 뜻이죠. 뭐뭐로부터 초래된. result in은 어떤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 이렇게 되는 것이고 차이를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이건 ice sheet는 빙상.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Atlantic conveyor belt 아까 설명드렸죠. Gulf Stream, 멕시코, 만류. 이렇게. Sink는 가라앉는 거죠. 예. Equator는 적도. 어, 그 다음에 shut down the conveyor belt. 컨베이어 벨트를 닫아버리는 거죠. Trigger 유발하다. Ironic 되게 역설적인, 아이러니한 그러한 결과. Associated 뭐뭐와 연관되어 있는. Possibility는 가능성. Decade는 십 년이죠. 예. Unlikely 가능성이 되게 적은. 오케이. 자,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만화 좀 보고 올게요.
온난화로 인해서 그린란드 빙상이 녹고 있어. 어쩌지? 녹은 민물이 대서양 컨베이어 벨트를, 벨트를 멈추면 빙하기가 되돌아올 것이다. 그러니까 이 빙하기가 녹아서 지구 온난화가 돼서 녹으면 다시 빙하시대가 된다. 지구 온난화가 빙하시대를 만들다니 상당히 희박한 확률이라고 예전에 생각했는데 다시 걱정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 그죠? 네, 여기까지 보시고요. 자, key sentence 좀 가보도록 할게요. 음, 원래 어법 문제였긴 했지만 여기 resulting 현재 분사죠. 뭐뭐로부터 초래되는 한 가지 재앙 이렇게 되니까 오케이, 이거 알아두시고 끊고 is였죠. 그 다음에 associated 요것도 꾸며주는 관계부사, 아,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도 that is가 생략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that is가 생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럼 여기는 위에 거는 뭐뭐로부터 결과가 초래하는, 그러니까 result from 자체가 결과가 초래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거는 피피가 아니라 ing를 쓴 것이고 이건 뭐뭐와 연관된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과거 분사를 쓴 것이다. 자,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 consist of는 뭐뭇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안 돼요. 예, 의미 자체가 뭐뭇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 is consisted of 이러면 틀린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여기 moving, sinking, and moving 이 세 개를 병렬 병렬 구조라고 봐도 돼요. 예, 여기가 moving, sinking, moving 여기 and를 사이에 두고 여기 전부 다 water를 꾸며주는 거죠. 오케이? 예, 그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음, 여기도 one associated 이것도 아까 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나서는 별거 없습니다. 요 that은 decide that 이것도 아까 다 했었던 부분이죠. 그죠? 예, 요거 decide that이었고요. 네, 어, 내용만 좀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예, 원래 어법 문제였기 때문에 어법은 또 나오기는 힘들 것 같고 비, 지구 온난화 때문에 발생되는 그 빙하 시대의 위험, 그죠? 빙하 시대가 다시 올 수도 있다. 근데 그 이유가 빙하 아 지구 온난화 때문이다. 이 정도로 이제 주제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여기까지 어, 이십 강 이십일 강의 일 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